자, 왜요?
어? 아, 깜짝이야. 튕긴 줄 알았어요. 갑자기.
아, 놀래라.
그러면
안 돼요, 튕기면. 나도 튕길 거, 튕기는 거 아니야.
어? 합니다.
저는 들어와준 것 같은데? 저 들어와줬어요.
어, 맞을게요.
오케이.
안 돼. 어, 죽는다. 또 빠졌다 벌써.
죽는다고요?
그거 빠졌어요, 방금.
벌써?
네.
저도 세 개.
저 두 개.
시작하자마자. 네,
오른쪽 재단. 오른쪽에서 극딜 박으시죠. 풀었어요. 어우, 렉 장난 아니다.
못 걸렸어요, 이거. 멈췄어요, 캐릭터가.
오른쪽 쉘에 써주시죠.
저 렉이 걸려가지고 잠시만요.
이걸 일단 bind 누가 먼저 넣어주세요.
일단, 어, 일단 쐈어요.
아, 오케이. Bind 일단 누가 넣어줄 수 있나?
저는 쐈는데.
지금 bind 들어간 건가, 이게? 노스님 나가셨는데?
노스님 튕겼다. 아니다, 뭐야.
아, 진짜 튕겼어요.
튕겼어. 음, 이거 맞을게요, 님들. 안 돼, 해도 빠져. 해도 빠지신 분 혹시?
저는 해도 있어요.
전자 써도 됩니까?
잠깐만, 이거 한 명 없어서 최대한 맞아야 될 건데.
일단 두 개. 이거 절친님이 두 개만 더 맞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 절친이 한 대만 맞아주세요. 제가 맞을게요. 그 다음 bind.
오른쪽 재단. 풀었어요.
해도 저 혼자 쓸게요. 해도 빠지신 분 없죠?
네, 없어요, 없어요.
한 번 더 맞을게요.
한 번 더. 이칠일사 맞아야 돼요.
저희 bind를 쉐레가 없으니까.
이 패거든요.
네, 프레이 십칠 초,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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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앞, 초록앞.
한 번 더 풀고 갈까요?
네, 한 번 더 풀고 가죠.
네네. bind를 제가 그럼 먼저 걸게요. 나중에 극딜 박을 때.
네. 안 돼.
이거 빨리 맞고 극딜 해야 돼요. 저희 그러면 주기 안 맞아.
이거
오케이. 왼쪽 제발.
아, 나왔어요.
와, 씨.
안 돼, 씨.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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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풀었어요. 극딜 이제 할게요. 제가 bind 넣겠습니다. 일로 오면은. Bind 넣었어요. 오케이. 쐈습니다.
헤드풀 이십 초.
Bind 확실히 짧다.
안 돼. 피어, 피어, 이거.
이거 빨리 맞아야 돼.
아, 나 죽었다.
네, 빨리 맞을게요.
진짜 졸라 빨리 맞아야 돼요. 이사사공. 야, 실이 왜 안 나오냐?
안 나와. 안 나오는데? 나 빨리 맞아야 되는데.
어, 오케이.
죽으면 큰일 나네.
제가 최대한 맞을게요.
재단 오른쪽.
풀었다, 풀었다. 존버, 존버, 존버. 와, 다행이다. 나이스.
해도 가운데 써드릴게요. 해도 가운데.
오케이.
가운데 해도. 가운데 해도.
네. 독이에요. 엎드리고, 딜하고. 또 엎드리고, 딜하고. 아, 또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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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잠깐만. 아우씨.
이거 실 맞을게요.
네네.
오케이. 한번 풀고 bind로 한번 빼죠, 여러분들.
네네.
음.
계단
재단 가운데.
네.
네.
Bind 쓸게요. 썼어요.
어, 지금 bind 되나?
어, 저항이다.
어, 지금 bind 저항이에요. 근데 이제 풀리거든요?
바인
왜, 근데 저항 시간이 안 나와.
어, 쐈어요.
이거 bind 가시죠?
네, bind 딴, 다른 분이 좀 걸어주세요. 일단 한번 풀까요? 피 관리 안 되는데.
오케이.
어, bind 걸렸네.
네, bind 걸렸어요.
네, 딜하면서 실 맞아주세요. 네.
이거 독브리핑 확실하게 해주고. 해도? 어, 네.
실, 지금 지조님하고 루머님 한 대씩 맞아주시고.
이거 이이사공, 이이사공 이십 초 남았어요. 그리고 존버예요, 님들.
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내가 풀 수 있을까? 내가 풀 수 있을까?
네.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할 수 있어요.
풀었어요.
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laughs> Pray on이겠네요, 이제.
아, 할 수 있어.
존버예요.
음.
이거 다음에 한번 풀고, 그 다음에 극딜 넣죠. 이해하셨죠? 실 한 대 맞고. 네. 오케이. 실 한 대 맞고 풀고, 극딜. 프레이 극딜.
이공, 이공삼오 정도.
음, 실 맞으실게요, 여러분들.
초록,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뭔가 아니야.
아, 렉이 심하다. 왼쪽.
제발.
오케이.
풀었어요, 풀었어요.
Bind를, 저 bind cool이거든요? 이거 쉘에 없어요. 누가 써주실래요?
프레이는 있긴 하거든요.
써주세요. Bind 좀. 아, 제가 쐈어요.
제가 bind.
예.
어, 어, 나 노박 뺐는데, 까비?
잠깐만, 이거 bind 안 걸린 것 같은데?
어, bind 저항이었나 보다.
어, 저항이다.
지금 이제 막 풀릴 거거든요. bind 있으신 분 있어요, 혹시?
쏴버려가지고, 쏴버렸어. 근데 딜 들어가고 있긴 해.
저 해도 되거든요. 또 한번.
똑똑똑.
잠깐만, 저 가운데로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진짜 맞으시죠, 여러분들?
이거 님들 맞고 한번 체력 관리 한번 하시죠.
네. 어.
그리고 이거 이공삼오라서 풀고 한번 바로 풀어야 될 거예요. 제발 살려줘. 아!
아!
저, 저 죽음.
왜, 왜, 왜요? 죽었다고요? 아닌데, 살아나셨네요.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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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네.
아, 난 또 아웃, 아웃이라니.
이거, 이거 바로 풀어야 돼요, 님들. 아, 존버 지금 하자고요?
존버야, 존버, 존버야, 존버.
어, 근데 로몬이, <laughs> 오케이. 한 대 정도는 괜찮으니까.
아, 제발. 이공삼오 정도? 삼, 오, 이십 퍼센트. 아, 파란 바인 너무 맞는데?
맞기는 애매해서. 어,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빨리 맞으시죠?
이십 초, 십팔 분 오십 초.
어, 맞고.
십팔 분 오십 초. 좀 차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지금, 그러니까.
이거 bind로 한번 뺄까요? 프레이 오래 남았는데.
일단 한번 풀고, 풀에, 한번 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풀고 갑시다. 이거, 저, 이거 최대한 맞아야 되겠다. 어, 안 된다.
지금,
어, 왼쪽.
저 맞으면 죽어요. 저 맞으면 죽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힐, 힐.
지금 bind 될 거예요. 지금 bind 돼요.
어, 나 쿨이에요, bind. 걸어주세요.
네, bind 지금.
와, 레, 존버하고 다음 한 프레이 극딜 하면 되겠다.
데미안, 지금 사 패예요, 님들. 네, 맞아야 돼요.
음, 맞아야 돼요. 아,
저 끝까지 맞았어요. 아, 두 개 남았거든요, 두 개.
오케이. 어, 가운데, 가운데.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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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제가, 아, 초록 한 번 더, 초록 한 번 더. 오, 나 도망쳐야 돼! <laughs>
어우, 사운드를, 사운드 킹.
와.
어우. 예, 바로 맞죠, 바로 맞죠, 빨리. 어,
해도, 해도 삼십 초에 쿨이에요.
네.
일팔오공에서 십구 분, 저 십칠, 칠 분 십 초쯤, 십칠 분 십 초쯤.
독. 프레이예요, 이거 풀고 나서.
오, 네네. 십칠 분 십 초, 십칠 분 십 초쯤. 근데 한 번 극딜하고 아마 풀고 거의 존버해야 될 수도 있어요.
저 최대.
이거 터지긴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요.
터진다, 이거.
재단 가운데. 제가 풀어볼게요. 아, 못 풀, 못 풀 것 같아, 못 풀 것 같아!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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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풀었나?
진힐라 오른쪽. Bind 넣을게요. 어, bind 넣었어요. 이거 쏠게요. 쐈어요. 오케이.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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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보라팀, 보라팀. 와우.
이거 맞고 존버해야 돼요, 님들. 맞고 이거 수업, 수업 하시죠, 님들?
네.
수업, 수업.
쳐로!
제발, 위험하다, 이거. 오. 맞고 존버 칠게요. 이거, 이거 근데 존버, 이게 십칠 쯤, 칠 분 십칠 쯤이거든요? 님들. 아, 이거.
이거 존버해야 되겠다. 존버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어, 나 큰일 났는데?
아니면 잡아버릴게요. 내가 잡아버릴게.
제발 살려주세요.
어.
제발 살려주세요.
내가 잡아버릴게. 내가 잡아버릴게.
어, 나, 어,
조금만 버텨. 어, 진힐라 어디 갔어?
저 한 개. 제발 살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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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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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잡았어요, 잡았어. 살렸다. 어, 오케이.
어?
와, 오늘 뭐, 오늘 뭐, 텐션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주어 죄송합니다.
어, 메, 메커 나이스. 까비, 까비. 와, 소주 하나도 안 먹네.
오늘 몇 번째예요? 스큐?
오늘 첫 번째.
첫 번째, 오케이. 아, 맞다. 저는 패처 꺼놔가지고 저 안 먹었어요.
네, 저도
아, 그건 안 떴네.
소주도 안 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버프 필요하신 분?
버프요? 아, 저요.
이렇게 밖에서 드릴게요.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세요.
어, 저 나와줬다. 저, 그 에페 있거든요?
어디요?
에페.
아, 에페로 갈게요.